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6장 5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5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광야와 같은, 광야에는 먹을 것도 부족하고 입을 것도 부족하여 사람이 살기 힘든 척박한 땅입니다. 그뿐 아니라 광야에는 여러 종류의 짐승들과 전갈과 같은 위험한 벌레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늘 생존의 위험을 느끼는 곳입니다. 그런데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우리를 돌보시고 먹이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해질 무렵이 되자 배가 고파서 기력이 다 떨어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빌립을 부르셨습니다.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그때 이미 자기가 어떻게 할 것을 알고 계셨으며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는 무엇을 시험해 보려고 하셨을까요? 첫째, 예수님은 빌립이 무엇을 보고 있는가 시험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그 상황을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가, 무엇을 바라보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빌립이 바라본 것은 무엇입니까? 빌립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보았습니다. 자기가 처한 환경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 다음 빌립이 본 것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입니다. 떡을 먹어야 할 사람이 남자만 5,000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하면 수만 명이 넘었습니다. 또 빌립은 자기가 주머니에 돈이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우리에게는 돈이 없습니다. 각 사람으로 조금씩 먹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빌립이 그 다음 본 것은 떡 살 곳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돈이 서로 있다고 할지라도 그 광야에 어디 가서 그렇게 많은 떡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 빌립이 또 바라본 것은 시간이 늦은 것을 보았습니다. 벌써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 언제 떡을 사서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빌립은 모두 다 없는 것을 바라본 것뿐입니다. 할 수 없는 것을 바라보고 모자란 것을 바라보고 안 되는 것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결과 빌립은 완전히 마음이 부정적으로 되어 예수님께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안드레라는 제자는 똑같은 광야에 있었지만 빌립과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안드레는 광야에 있었지만 광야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집중해서 바라보았습니다. 많은 군중을 먹이려면 굉장한 돈이 필요하지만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부족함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안드레는 또 예수님이 뜻이 무엇인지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시는 것을 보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이 굶주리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안드레는 예수님의 권세를 바라보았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기사와 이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봤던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해가 저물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시간의 주인이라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며 예수님에게는 너무 늦었다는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안드레는 모두 부정적인 환경 속에서도 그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을 잃어버리면 인생은 거친 광야일 뿐이며 없는 것, 부족한 것만 보이고 마음의 절망만 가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광야를 지날 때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마음속에 용기가 생깁니다. 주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능치 못할 일이 무엇이 있겠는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나와 같이 계시지 않는가? 이것을 생각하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다윗은 나에게 목장이 있어서 목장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삶을 영위하니 부족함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만물의 근원이 되시며 하나님께서만 기도 응답이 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야훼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그 고백대로 만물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다윗의 목자가 되어 주셔서 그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먹고 사는 것이 월급에서 사업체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나 부모의 유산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제 상태에 따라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되면 기적을 가져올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두 손은 잡히는 것 없어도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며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 시험하신 것은 꿈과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꿈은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입니다. 꿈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결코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말했는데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은 바로 꿈입니다. 마음속에 바라는 꿈을 가지고 있어야 믿음이 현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꿈은 믿음의 어머니입니다. 아무리 믿습니다라고 고함쳐도 마음속에 꿈이 없으면 믿음이 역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꿈을 못 가졌습니다. 그러나 안드레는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비록 나는 힘이 없고 무능하고 돈도 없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을 꿈꾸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꿈이 없는 빌립을 제끼고 꿈이 있는 안드레를 사용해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꿈꾸는 사람이 기도하고 믿으면 믿은 대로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내가 신학교 다닐 때 세계적인 부흥사 리드 목사님을 모시고 대전에 가서 집회를 하는데 아침 식사 중에 리드 목사님이 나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간밤에 꿈을 꾸었는데 장차 자네가 말씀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모이는 것을 보았네. 그리고 자네 교회 목회하는 교회가 굉장히 큰 교회가 되어 수많은 성도들을 인도하는 것을 보았다네. 그 말이 내 마음에 꽉 들어차서 그때부터 그것이 나의 꿈이 되었습니다. 당시 현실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었지만 나는 그 꿈을 품고 지금까지 믿음으로 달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목표를 정하고 꿈을 바라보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꿈이 실상이 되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기적을 창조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가슴 속에 꿈을 품고 있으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안드레가 가지고 나온 오병이어를 가지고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안드레가 가지고 나온 재료는 안드레의 믿음입니다. 비록 작은 믿음이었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오니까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받으시고 기적을 해왔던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 생겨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믿음이 100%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100%가 아니라 겨자씨 퍼센트만한 믿음이라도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나는 믿음이 하나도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 손 드신 분들은 믿음이 뭔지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지금 여기 앉아 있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언젠가 어떤 분이 나에게 겨자씨를 주었는데 먼지만큼 작은 것이 너무 신기해서 성도들에게 보여주려고 겨자씨를 성경 책갈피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 때 성도들을 한 줄로 세우고 한 사람씩 구경시켜 주었는데, 와, 목사님 겨자씨가 정말 작네요. 성도들이 감탄을 합니다. 그런데 할머니 한 분이 잘 안 보인다고 하길래 더 가까이 와서 보라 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바짝 코를 들이대고 보다가 목사님 그래도 안 보이는데요 하는 순간에 콧바람에 그만 겨자씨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순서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불평을 하고 나도 내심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큰 깨달음을 주셨어요. 약약한 숨결에도 날아가는 겨자씨니 그것이 얼마나 작은 것이냐. 그런데 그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 누가복음 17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하나님이 일하시면 산도 물러가고 바다도 갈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기적들은 구경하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으면 오늘 우리에게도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안드레가 오병이어를 가지고 나온 것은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이지만 그래도 믿음의 씨앗을 심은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 믿음의 씨앗을 심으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님께 드리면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믿음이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사람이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안드레가 오병이어를 가지고 온 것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안드레와 한 팀이 되어서 굶주린 문제를 해결하고 만 것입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는 모두가 배불리 먹고 난 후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12절로 13절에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우리가 여기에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축복하심으로 수만 명이 배불리 먹고도 12바구니에 가득 찰 정도로 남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실 때 풍성하고 넘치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빌립은 1인당 조금씩 주어도 떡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도 12바구니가 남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깍쟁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후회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열왕기 하를 보면 어떤 선지자 생도의 아내가 남편이 죽고 난 후 두 아들이 남의 집 종으로 팔리게 되자 엘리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모든 이웃에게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여인은 두 아들이 빚 때문에 남의 집 종으로 팔려가지 않도록 도움을 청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빚 갚을 돈을 물론 생활비까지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큰 꿈을 가지고 입을 넓게 열어야 됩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구절은 아마 여러분과 비교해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구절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지을 때 건축가들이 돈을 받으러 와서 돈을 내놓으라고 그럽니다. 빚쟁이도 와서 돈을 갚으라고 야단입니다. 그때 우리 교회의 환경을 바라보면 성도들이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돈은 없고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내가 꿇어 앉아서 기도하기를, 주님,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잘 아니까 저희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희한하게 빚을 갚을 수가 있게 되어요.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감탄할 지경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으로부터 의식주 문제 해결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으되 우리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그 사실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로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생활의 모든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 보좌에만 계신 줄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거룩한 교회당에만 계신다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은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면 광야와 같은 삶이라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풍성한 식탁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환경에서도 절망하지 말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굶주리는 것은 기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꿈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삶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린 하나님을 옛날에는 무서운 지도자로 생각했는데 이제 알고 보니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 자상스러운 우리 친아버지, 우리 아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러므로 아버지 앞에 믿고 나온 우리 자매들, 형제들이 이 교회에 가득하고 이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무엇을 구하든지 주님 낙심시키지 말고 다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도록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